자, 2번 봅시다. 앞에 있는 극한식은 우리가 간단하게 요 약분이 되기 때문에 x 플러스 a로 잡고요. 그다음 a 대입해주면 2a는 6, 따라서 a는 3이 나오죠. 요걸 그대로 옆에 있는 식에 대입해주게 되면 x가 무한대로 갈 때 쌤이 요걸 1분의로 봅시다. 1분의 루트에다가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루트에다가 x제곱 플러스 bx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. 여기 지금 6입니다. 여기 6. 그 다음에 자, 요거 유리화해 주기 때문에 6은 나중에 적읍시다. 요거 유리화해 주기 때문에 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여기서 요 식이 요 밑에 적자. 요거 분모의 켤레가 곱해지죠. 켤레가 이렇게 곱해지는데 이렇게 적어줍시다. 플러스로 바뀔 거고요. 요 제곱 빼기 제곱 해주게 되면 얼마가 나오냐면 요거 3-bx 나오죠. 그지? 이제 극한 계산해주게 되면 계수비로 바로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. 분모 같은 경우는 2가 나올 거고 분자는 3-b가 나오겠네. 요게 얼마라는 거야? 6이라는 거죠. 그럼 요게 12가 돼야 될 거니까 b값은 마이너스 9가 되겠네요. 그죠? 마이너스 9. b가 마이너스 9고 a가 3이니까 자, 따라서 우리가 a분의 b의 값을 구하는 게 목적이가 a분의 b는 요거 3분의 마이너스 9니까 마이너스 3이 나오겠지. 요게 답이 됩니다.